제일건설이 양주 옥정 신도시에 양주 옥정 신도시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 이 차를 분양합니다. 양주 옥정 신도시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 이 차는 양주 옥정 신도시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 일 차가 위치한 에이 십 다시 이 블록 바로 옆인 에이 십 다시 일 블록에 들어서는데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팔 층, 열세 개 동, 전용면적 칠십사에서 백일 제곱미터 천이백사십육 가구 규모로 앞서 분양된 일 차분과 함께 총 이천사백칠십사 가구의 대단지를 이루게 됩니다. 양주 옥정 신도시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 이 차는 단지 바로 앞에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중앙호수공원이 위치해 내 집 앞 정원처럼 이용 가능하며 일부 세대에서는 파노라마 호수 조망이 가능한데요. 일 차분보다 호수 조망권을 누릴 수 있는 세대가 더 많은 점이 특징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지하철 칠 호선 연장선인 옥정역이 들어설 예정이고 지티엑스 신호선, 제이 외곽순환도로 등의 조성도 잡혀 있어 서울행 교통망이 편리해질 예정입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 개통한 구리에서 포천 고속도로 이용 시 구리까지 이십 분대, 강남권까지 수십 분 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근거리에 모든 교육시설이 자리한 학세권에 속한 점도 특징인데요. 양주 유치원이 아파트와 접하고 있으며 단지 내에는 어린이집도 들어설 예정입니다. 또한 이미 율정초, 옥정중, 옥정고가 개교한 데다 추가로 사업지 인근에 초중고가 들어설 예정이기도 합니다. 올해 들어 옥정과 회천 등 이 개 지구에서 분양에 나선 단지가 모두 일곱 개 단지에 육천이백 가구가 넘는데요. 육일칠 부동산 대책으로 인한 대출 규제에 양주 옥정 신도시 내 최고 분양가라는 단점이 무색할 만큼 호수공원 바로 옆이라는 쾌적한 입지와 전가구 남향 위주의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 삼면 발코니 등 다양한 특화 설계로 중무장한 양주 옥정 신도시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 이 차가 일 차분에 이어 좋은 성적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